247번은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, B에 대하여 이렇게 이런 식이 성립하고 그리고 3이 A의 원소이고 그때 집합 A 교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더하는 거죠. 한번 구해볼게요. 그러면 일단은 그냥 벤 다이어그램 한번 그려볼까요? A 집합, B 집합, 그리고 전체 집합 이렇게 그려주고 일단 A의 여집합은 바뀌고 그 다음에 B의 합집합이니까 여기 포함하겠죠. 포함할 거고 그 다음에 이 지점을 제외한 이 지점을 의미하는 거죠. 이렇게 이 지점의 원소가 3과 8과 9와 11이고 그리고 A 합집합 B가 3, 4, 6, 8, 9. 그 얘기는 3, 8, 9, 3, 8, 9 겹치죠? 그러니까 결국에 3, 8, 9는 A 합집합 B에 들어와야 되는 거고 이 색칠한 부분에 3, 8, 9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결국에 3과 8과 9는 2 여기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죠. 근데 문제에서 3은 A 원소이기 때문에 여기 교집합에 들어갈 거고 8과 9는 뭐 어디에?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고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겠죠. 일단 적어주고 그러면 4와 6은 여기에 들어간다는 얘기겠죠. 합집합 B. 그리고 3, 8, 9가 여기에 들어간다면 11은 여기 A 합집합 B의 A, B 합집합의 바깥 부분에 존재할 거고 그때 우리가 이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죠. 그때 집합 A 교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의 최대값이 M이고 최소값이 small m이라면 너무 쉽죠. 이건 확실히 들어간다고 그랬으니까 교집합의 최소값은 3일 거고 이 8과 9가 이 교집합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게 최대값이 되겠죠. 들어가면 20이 되겠죠. 교집합의 최대값은 20이고 교집합의 최소값은 3이 되겠죠. 그래서 m 플러스 n은 23이 답이 되겠네요.